자, 인수중학교 학생 여러분, 문제풀이 이 탄입니다. 자, 앞에 일 탄을 들으셨을 텐데요. 이제 실전을 한번 어, 세 가지 유형의 파동을 가지고 파장, 진폭, 주기, 진동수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. 자, 졸지 말고 어, 정신 바짝 차리고 한번 잘 들어봅시다. 먼저 어, 세 가지 유형의 그 파동을 그려봤는데요. 약간 모양이 좀 다르죠. 자, 그런데 이 세 가지 유형의 파동의 모습 중에서 공통점은 어, A에서 B까지 가는데 십 초가 걸렸습니다. A에서 B까지, 여기도 A에서 B까지, 밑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어, A에서 B까지 똑같이 십 초가 걸렸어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파동부터 한번 볼까요? 자, 이 파동에서 파장을 한번 구해볼까요? 먼저 여기에서 어, 몇 번을 진동을 했나요? 한 번, 두 번, 반 했습니다. 그죠? 한 번, 두 번, 반까지 오는데 몇, 몇 미터가 어, 이동을 했죠? 오 미터가 이동을 했죠. 자, 그러면 이 파장이라는 건 한 번 진동하는데 간 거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거리, 요 거리가 되겠습니다. 요 거리가 파장인데 어떻게 파장을 구하냐면 지금 선생님 선을 이렇게 나눠놨죠. 마루가 세 번, 고리 두 번, 총 다섯 구간으로 나눠놨는데요. 이 다섯 구간의 요 폭은 다 똑같아요. 이렇게 폭이 다 똑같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면 오 미터이기 때문에 한 폭이 얼마가 되겠죠? 일 미터씩 가는 거죠. 그럼 여기는 이 미터, 여기는 삼 미터, 여기는 사 미터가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파장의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 미터가 되겠죠. 그래서 파장의 거리는 이 미터가 되겠고요. 그 다음 진폭은 중심에서부터의 마루까지의 높이니까 얼마예요? 일 미터죠. 네, 일 미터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주기는 어떻게 될까요? 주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아까 얼마가 걸렸다 그랬죠? 십 초. 그럼 여기도 똑같이 다섯 구간으로 나눈 걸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? 이번에는 어, 십 초가 걸렸으니까 한 구간을 갈 때 몇 초가 걸렸을까요? 이 초. 그렇죠? 십 나누기 다섯 구간으로 나누면 이 초가 걸리게 되겠죠. 여기 이 초, 여기 이 초. 그럼 여기까지 가는데 몇 초가 걸렸을까요? 사 초. 그렇죠. 진폭은 사 초가 되겠고요. 진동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그러면 주기의 역수니까 사분의 일 헤르츠가 되겠습니다. 이해되세요? 자, 그러면 두 번째 파동도 한번 구해볼까요? 두 번째 파동은 자, 모양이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것부터 먼저 시작이 됐죠. 한 번, 두 번, 두 번을 진동을 했네요. 그런데 두 번 진동하는데 간 거리가 얼마죠? 육 미터. 그러면 한 번 진동하는데 간 거리가 파장이니까 몇 미터가 될까요? 그렇죠.
삼 미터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진폭은 여기가 이 미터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중심에서부터 마루까지 높이가 이 미터니까 진폭은 이 미터. 그 다음에 주기는 어떻게 되죠? 아까 똑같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초가 걸렸죠? 그러니까 한 번 진동할 때까지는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몇 초가 걸린 거죠? 한 번, 두 번 가는데 십 초가 걸렸다면 한 번 가는 데는 몇 초? 그렇죠. 오 초. 그래서 주기는 오 초. 그럼 진동수는 얼마죠? 그렇죠. 오분의 일 헤르츠가 되겠어요. 잘 따라하고 있는 거죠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파동 한번 볼까요? 마지막 파동은 여기서 출발을 했네요. 자, 여기까지가 총 팔 미터를 간다고 팔 미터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, 지금. 자, 몇 번 진동했나 볼까요? 한 번, 여기까지가 한 번이죠. 이 모양이 반복이 되고 있는 거예요. 두 번, 세 번, 네 번 진동하는데 팔 미터가 걸렸어요. 그러면 파장이라는 거는 한 번 진동하는 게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이 폭이 파장이 되겠습니다. 그럼 아까 여기서 몇 번의 진동을 했다고 우리가 셌었죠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의 진동을 한 거잖아요. 그럼 팔 미터를 네 번을 진동했으니까 파장의 거리는 몇 미터? 그렇죠. 이 미터가 되겠습니다. 이 미터. 그 다음 진폭은 몇 미터? 중심에서부터 높이니까 삼 미터. 그 다음에 주기는 얼마일까요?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네 번을 진동했는데 역시 십 초가 걸렸으니까 한 번 진동하는 거는 십을 몇 번으로 나눈다? 사로 나눠야 되겠죠? 사로. 그럼 몇 초인가요? 사로 나누면 얼마죠? 이 점 오 초. 그럼 주기는 어떻게 되죠? 이 점 오분의 일 헤르츠. 그런데 이 점 오분의 일이라는 거는 다시 쓰면 양변에 십을 곱해서 이십오분의 십 약분을 하게 되면 오로 약분이 되죠? 오분의 이 헤르츠라고 다시 쓸 수가 있겠습니다. 이해하셨습니까? 자, 그러면 나머지 내용은 학교 수업에서 다시 한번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